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그 자동차 울퉁불퉁 길로 한번 레이스를 한번 해볼 겁니다. 오늘 누구냐면 바로 저 방에 저기 있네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레이스를 시작할 건데요. 네, 한번 잘 뽑아주세요. 뽑아주세요. 차 뽑아주세요. 뭐 나왔어요?
여기 있어요.
오, 오토바이.
오, 네, 오토바이 나왔어요.
자, 뽑을게요.
네, 이제 뽑으세요. 음,
아, 아, 전 트럭 나왔네요.
아, 아,
야, 한번 꺼내보세요.
네, 알겠어요.
한번 레이스 한번 해볼게요.
네.
일단, 이거 뒤에 서주고, 하나, 하나, 둘, 셋.
음, 하나, 둘, 둘, 셋.
<laughs> 원래 오토바이가 더 좋은 거였는데.
<laughs> 이럴 수가.
이제, 이제 오토바이 넣어놓고 이제 다른 거 뽑을게요.
네,
녹화 시간 일 분.
네.
오토바이 넣어놔고.
자,
다음은 이제 저 뽑, 저부터 뽑을게요.
음, 네, 뽑으세요.
그냥 뭐 나올까요?
네,
그냥, 아, 뭐 자동차.
음, 네.
뽑으세요.
여기요. 람보르기니 나왔어요.
오, 좋은 거 나왔네.
네, 제일 좋은 거지요.
한 승용차. 일본차 나왔네.
어, 이건 한국에서 산 거예요.
하지만 이건 울퉁불, 람보르기니는 울퉁불퉁한 길 못 가요.
응, 응. 울퉁불퉁한 길은 지프차가 훨씬 잘 가지요.
그냥 맞아요. 근데 람보르기니는 길만 빠르고, 다 뒤에서 서주고 하나,
응, 응, 응. 하나, 하나, 둘, 셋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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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수가.
둘.
장애물을 잘 못 가고 있어요.
아, 일단 단점은 이거네요.
응, 응.
람보르기니는 다 좋은 건 아니고.
평지에서 엄청 빨라요.
아, 자동차가 총 일곱 대가 있습니다.
응,
그냥 뽑아요.
네.
뽑아, 뽑아보세요.
네, 뽑아보세요.
어, 엄마부터 뽑아요. 번갈아 가면서. 지프.
자, 아, 이럴 수가. 꽝이 나왔어요. <laughs>
<laughs> 공사장 완전 거북이네.
응, 응,
좀, 음, 난, 나올까요?
응.
와.
이번엔 뭔가요?
바로 이번에도 승용차 나왔어요.
<laughs>
<laughs> 이제, 탱글러, 탱글러. 내가 뒤에서, 일단 출발선에서 서주세요.
네, 시작해볼까요?
전 뒤에 설게요.
네.
완전 공사장 완전 거북이네.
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잘 따라와요, 거북이.
이럴 수가.
야, 왜 이렇게 느리지?
공사하는 차량이라서 느릴 수밖에 없어요.
탱글러, 제일 느린, 제일 안 좋은 거.
음, 음, 음,
엄마는 탱글러 뽑으세요. 다음 이제 계속 하는 거예요.
음.
그냥 넣어놓고, 뽑을게요.
네.
아, 이거 나오면 안 되지.
응,
이번에 뭐 나올까? 아직 지프차가 안 나왔는데.
응, 응, 응,
이번엔 지프차. 뭐 나올까?
응.
아, 버스.
와, 응?
과연.
지프차 나왔어요.
어, 지프차?
네.
그건 버스인데.
제일 좋아하는 차가 나왔네요.
지프차가, 이걸,
응, 응,
람보르기니보다 지프차가 원래 더 좋은 성능이.
맞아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안 돼!
우!
아,
아, 지프차는 역시 빠르네요.
근데 버스가, 버스도 거의 비슷해요.
응, 응.
아, 예. 그냥 엄마 뽑아봐요.
아, 어? 기차가 나왔어요.
어, 이 기차.
응.
음, 람보르기니.
에이, 엄청 빠른 차인데.
하지만 울퉁불퉁한 게 못 가.
응.
하나, 자가, 그, 중,
둘, 셋. 이 기차는 그렇게 빨리 갈 수 없어요. 울퉁, 울퉁한 길에서는 이렇게 전복되고 말아요.
람, 근데 왜 이렇게 아까 나왔을 때 왜 이렇게 느렸어요?
왜냐면은 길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이에요.
근데 이번에 왜 이렇게 빨랐지, 람보르기니는?
람보르기니가 먼저 빠르게 달린 거지.
자, 이제, 어?
너무 길어. 너무 길어.
네, 한번 뽑아보세요.
응, 응, 응. 네.
좋은 거 나올지.
여기요. 승용차가 나왔어요.
이번에,
응.
어, 또 버스.
이럴 수가.
왜 버스가 나오지?
그러게요.
일본 차네, 일본 차.
응,
한국 차는 두 개, 다 두 개.
응.
일본 차는 다섯 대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우와.
셋.
누가 더 빨랐을까요?
버스.
이럴 수가. 아테나가 더 빨랐군요.
네, 아레나님.
네.
뽑아요.
응.
<laughs>
야, 또 오토바이예요.
싱글로 나올 뻔함.
응.
아,
오, 오?
승용차? 원래 오토바이가 원래 더 좋아요.
아니에요. 상차가 더 좋.
승용차 대화 대결.
되게 하나, 둘, 셋. 승용차가 역시 빨랐어요.
그래, 왜 이렇게 느려, 아레나님? 왜 이렇게 느려요, 아레나님?
오토바이니까 느릴 수밖에 없어요.
이제 차에 집어넣고, 여기다 뽑을게요.
음, 음.
음,
이제 마지막 승부지요.
이제 두, 세 번 남았어요. 네, 녹화 시간 칠 분.
응.
이제 마지막 게임이지요. 이제 떴습니다.
한 승용차.
음.
하나, 둘, 하.
둘, 셋.
버스가 더 빠르네.
왜냐하면 버스가 새로운 버스거든요.
고속버스지.
네, 고속버스지.
일본 버스.
음,
응. 제가 뽑을게요.
음,
아, 이번엔 과연
음. 음.
지프.
으아, 이럴 수가.
과연
과연, 아, 트럭.
<laughs> 트럭이.
<laughs> 트럭이 나왔네요.
트럭은 원래 빨라.
음.
하나, 둘.
둘, 셋.
<laughs>
트럭도 빨랐지요. 트럭은 위에, 뒤에 짐도 실을 수가 있어요.
네.
토미카 중에 지프, 이런 트럭도 좋아요.
응. 네.
음, 음, 음,
넣어놓고 팔십 대 뽑아보세요.
음. 자, 이제 마지막.
이제 한 번, 나, 이제 두 번 남았어.
음. 아까 두 번 남아서 한 번 했으니까 마지막이죠. 이럴 수가. 탱글러예요.
추가로 영도.
음,
버스?
음.
<laughs> 원래 버스 좀 느린데 이번엔 거북이가 나왔네.
거기, 거기. 자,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누가 더 빨랐을까요? 이번에는 탱글러가 좀 빨랐어요.
같이 네.
왜냐면 마케나님이 지금 지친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그냥 천천히 간 거예요.
왜 천천히 갔어요?
그냥 이제, 이제 마지막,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.
응. 네.
녹화 시간 팔 분.
짠! 람보르기니 따당 두둥.
음, 음. 람보르기니.
네.
하나, 둘, 셋. 뭐가? 지프!
와, 이럴 수가. 인류의 차량에 박빙의 승부입니다.
이거 몇 대 몇이죠? 지금 몇 대 몇인지 알아요? 몇 대 몇?
오 대오 아닐까요?
뭐 이번에 이기면은 그냥 이기는 거고요.
응. 그죠. 두둥, 두, 둘, 셋.
하나, 둘.
이럴 수가.
이런 오늘 영상은 끝이고 육 대 오로 마케나가 이겼어요.
네. 마케나 승리.
와, 끝.
와.